몇 년 전부터 많은 수의 빅배스를 배출해온 충남의 보령 방조제. 이렇게 벼가 익어갈 때쯤이면 호조항을 보이는 곳입니다. 배스들의 살이 오르는 참고 어비의 계절. 이러한 놈들의 움직임은 본류만이 아니라 수문밭, 농수로에서도 이어지고 있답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배스가 없는 농수로도 제법 있다는 사실.
오늘은 뭔가가 이상하게 잘 안 되는데 뭐지? 버퍼링이 왜 이렇게 걸리지? 왔어! 아, 빠졌다. 와, 진짜 진짜.
역시나 첫 입질은 헛챔질이 국룰. 비겁한 변명을 해봅니다.
지금 턴오버기도 좀 있고 수면에는 조금 지저분한 것들도 좀 보이고 수초랑 육초가 조금 있는 데라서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자신이, <laughs> 자신이 없는데?
그래도 일단은 배스가 아닐까 하는 생명체의 반응이 있는 곳. 한복까지 차려입고 꽝칠까봐 걱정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겠어요.
이 부유물이 더러워가지고 여기 걸릴까 빨리 뺐는데 그 밑에 있어. 참. 왔어! 어, 사이즈는 나쁘지 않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긴 아니야. 안 돼, 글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고.
정말 완벽하게 박혀버린 첫 배스.
대가리만 빠지면 돼! 머리만 빼! 아니, 아니, 밑으로 말고 위로. 아가야, 위로.
이건 못 먹는 거죠?
위로. 조금만 풀어줄게. 힘을 내. 힘을 내. 자, 한 번만 털어줄래? 하필이면 글로 와가지고.
이건 못 먹는 거죠?
텐션을 잃지 않게 좀 약간 살짝 속이는 것처럼 한 번만 털어, 털어. 할 수 있어. 아, 털어, 털어, 빨리, 빨리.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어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어.
그렇게 한참의 시간이 흐른 후
턴다, 턴다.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아, 힘내. 힘을 내. 아, 저 수초 때문에 미치겠네. 아, 빨리 꺼내줄 거야. 저거 봐. 지느러미로 저거 <laughs> 살려줘. 꺼내줘. 아, 나왔어요. 으. 아, 아, 아. 진짜
오늘의 교훈.
한복 입고 참.
우리 민족 고유 의상인 한복은 배스 낚시와는 맞지 않다. 결국 터져버렸네요.
저 좀 잡아줘봐요. 아, 안 돼. 아, 아, 가지마. 갔어? 아, 내 고기, 내 고기, 어디 갔니? 아, 아, 안 돼.
애당초 스피닝을 고집하지 않았다면 손에 쥘 수 있었을 텐데. 어리석은 추적자는 오늘도 눈물을 흘립니다.
애당초 스피닝 오 파운드론 될 게 아니었네요. 십이 파운드 네꼬릭으로 간다. 어, 여기 안에 싱커를 넣어서 만든 채비입니다.
스피닝으로 떼짱을 뚫기엔 아직 부족한 스킬. 베이트 태클을 이용해 재도전을 해봅니다.
이곳은 보령의 무명 수로입니다. 농수로. 어, 여기 왼쪽으로는 오천항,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제가 물에 빠졌던 농수로. 제가 여기 농수로도 좀 자주 오는 편이고 또 쭈꾸미 낚시하러 오천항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곳에서 배스 낚시하시는 분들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지만 보령호에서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없을 거라고, 배스가. 배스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서 이곳을 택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배스의 얼굴을 볼 수는 있었지. 낚진 못하고 손에 넣진 못했지만 일단은 존재를 하고 있었네요. 아유 진짜. 이 한복을 입어야 된다는 소식을 듣고 난 뒤에 포인트 선정에 조금 고민이 많았습니다. 발판도 좋아야 되고 뭐 진입도 좀 쉬워야 되고, 이거 보이시죠? 계속 날리고 막 이렇게 걷고 낚시하고. 그래서 이곳을 찾았는데 어, 일단은 처음에 왔을 때 분위기보다는 얼굴을 보고 보니까 조금, 조금 안심이, 안심이 돼요. 아, 저도 여기에 이제 배스가 들었을 거, 들었지 않았을까라는 예상만 했기 때문에 또 확인을 하니까 기분은 좋네요. 옆 농수로에도 사이즈가 꽤 되는 친구들이 많이 나와줬었는데 여기도 뭐 저는 비슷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지금 나온 사이즈, 하, 이건 작은 거, 작은 거. 이거보다 더 괜찮은 사이즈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아, 아, 아우, 야, 멋있게 지금 하는데. 아, 오늘, 아! 내가 오늘 배스 못 낚으면은 다 한복 탓이야. 아! 한복 탓인가 봐. 아, 아, 나 진짜. 아, 어떡해. 아, 진짜 캐스팅도 안 되고. 어? 아, 어떡해요. 아, 뺑 났어. 아!
이제 막 초보를 벗어나 사람 구실을 하기 시작했는데 펄럭이는 한복을 입혀놨으니 허둥지둥 할 수밖에요. 나름 만만할 거라 생각한 농수로인데 느낌이 영 좋지 않습니다. 역시나 농수로 구석구석을 뒤져봐도 반응 없는 녀석들.
갈대라인은 아무런 반응이 없네요. 있어야 될 때 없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항상 그 고민을 하면서 낚시를 하긴 하는데 이게 복장 불량이라 가지고 아까 걔는 눈이 삐내고 정신이 말짱한 배스들은 안 물어주는 거지. 저 형광색은 뭐지? 이러면서 어필력이 엄청나구만 내가.
농수로 끝까지 올라가 봤지만 빈손인 추적자. 결국 수문 앞으로 돌아온 추적자입니다.
하, 반응이 있어준 첫 자리로 돌아와 다시 스피닝으로 와끼로 돌아왔습니다. 아, 여기만 오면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처음에 입질을 받았던 wacky로 다시 한번 공략해보는 추적자. 과연 배스들이 반응을 해줄까요?
왔어! 아! 웜만 가져갔어. 와, 다시, 다시, 다시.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빨리, 빨리, 빨리. 고자리 있네. 고자리 있어. 진짜 쏙 빼갔어, 내 웜만. 아, 나 지금 이, 지금 입질 한 번에 또, 아, 발목이 잡히면 안 되는데.
다시 한번 같은 곳을 노려보는 추적자.
왔어, 왔어.
아, 작다. 안 돼! 어, 많이 줄었는데. 아씨, 그래도 했어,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가 오늘 두 번째로 만난 녀석이지만 처음으로 손에 쥔 귀여운 사이즈의 녀석입니다. 확실히 어, 위쪽보다는 아래쪽이 오늘은 좀 어, 입질이 좀 있었는데 어, 연휴, 추석 연휴 때 여기는 발판도 좋고 하니까 여기저기 좀 어, 다니시다 보면은 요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좋은 사이즈의 녀석도 만나보실 수 있을 테니 추석 연휴 어, 가족들과 함께 배스 낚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차차!
어렵게 만난 녀석들이 없을 리가 없어요.
왔어!
If you are inside and the day is right, she's a hunter, you're the fox. The gentle voice that talks to you won't talk forever.
어, 사이즈, 어, 힘은 좋습니다.
But the morning means goodbye.
거의 가면 안 돼. 그렇지.
Flashing in her eyes, she's gonna get you.
아, 이거,
All that she wants is another baby.
와, 사이즈가, 와, 이거 큰데?
She's come baby.
어, 이, 이게, 이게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나 아침에, 아, 라인이 터져가지고, 이제 살짝 겁이 나는데 내려갈 수도 없고, 여기는. 이거는 놓칠 수 없다. 아, 큰일 났죠?
수초를 감아버린 곤란한 녀석.
아, 이만큼 감았는데? 바늘에 수초가 또 잔뜩 걸렸네. 안 돼. 할 수 있어. 일로 와. 자, 잘 세워놓고.
하지만 이번에는 운 좋게도 꺼낼 수 있었답니다.
으, 털지 마라. 털면 안 된다. 아, 됐다. 와! 자, 힘 좋은 배스가 나와주었습니다. 역시 바닷가 옆에 망둥어를 먹고 자라서 그런지 힘 하나는 끝내줍니다. 자, 이게 너무 그 힘이 좋아서 제가 제압을 원래 왼쪽으로 싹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끌려갈 뻔했어요. 그래서 사실 수초에 이렇게 틀어 박았는데 너무나 다행인 게 수초가 많이 사가 있어서 어, 요렇게 껴져 있었는데 보시면 같이 바늘이랑 같이 꽂혀 있죠. 놓칠 뻔했어요. 놓칠 뻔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잘 끌고 와서 어, 제 손에 큰 녀석을 어, 잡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바닷가의 근처에 있는 배스 정말 힘이 좋네요. 자, 차차!
하늘이 도와 손에 쥘 수 있었던 태안의 첫 배스.
사십을 넘기는 준수한 사이즈예요.